5월 22일 국내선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 금요일 시장이 갭을 메꾸지 못하고 강하게 상승해줌에 따라서 주가는 334까지 상승을 해줬고요. 해외 증시가 이제 혼조세로 마감함에 따라서 우리 증시도 별다른 갭 없이 시작해서 오늘 장 초반 약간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시그널이 매수로 전환됨에 따라 6월물 매수 포지션을 잡기 위해서 기다리는 중인데 현재 이평과의 이격이 많이 벌어진 상태라 눌림을 줄 때 들어가기 위해 기다리고 있습니다. 시장이 건강한 상승을 보이기 위해서는 이대로 급등을 하는 것보다 박스의 상단이었던 저항으로 작용했던 330 정도의 라인이 이제 지지로 작용을 해주면서 한번 밀려주고 N자형 상승을 나타내주는 게 더 좋기 때문에 오늘은 331 정도의 1차 매수를 걸어두고 매매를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시고 내일 시장에서 뵙겠습니다.